이번 시간 역시 백이십일 페이지에 실전 코디 이 번을 마저 나갈 건데요. 이번에는 기함수입니다. 앞 시간에 우함수에 대해서 했었죠? 복습이 다 끝나셨길 바라면서 기함수를 나가 볼게요. 그렇다면 기함수는 뭐냐? 음, 너무 큰가요? 기함수는 우함수랑 비교했을 때 그래프의 모양이 대칭이 무슨 대칭? 원점 대칭. 자, 그렇다면 원점 대칭이 어떠한 대칭 모양인지도 머릿속에 떠올리셔야 됩니다. 근데 뭐 밑에 나와 있으니까 요런 게 원점 대칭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떤 함수를 그려봤는데 원점을 기준으로 그 점에 대해서 양쪽이 대칭인 모양이 되는 게 기함수라는 얘기죠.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봤을 때의 특징이고, 기함수의 정의는 뭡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이거를 관계식을 볼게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같다. 조금 우함수랑 비교해서 차이가 있네요. 그러니까 뭐가 더 들어갔습니까? 마이너스가 더 들어갔죠. 그냥 우함수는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같은데 기함수는 그게 아니고 에프엑스랑 에프 마이너스 엑스랑 같은 게 아니고 그쪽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면 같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 기본적인 관계식을 살짝 변형한 거, 즉 마이너스를 이쪽으로 옮겨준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가 똑같은 식입니다, 사실은. 그렇더라도 이제 변형식까지 머릿속에 입력을 해 놓으면 조건이 이렇게 둘 중 하나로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출제할 때 특히 모의고사 같은 데나 아니면은 난이도가 있는 문제집들에서 문제가 나오면은 기함수라고 얘기를 안 해줍니다. 기함수라는 말 절대 안 해요. 그리고 그래프가 원점 대칭인 함수 이런 얘기도 안 해줍니다. 그냥 어떻게 얘기하냐면 에프라는 함수가 있는데 에프라는 함수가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 그러고 그냥 기함수의 관계식을 띡 던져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관계식을 기억하고 있다가 어, 이거 기함수구나 알아봐야 된다 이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걸 해석을 하면 어떤 함수에 에프에다가 엑스를 대입한 값과 마이너스 엑스를 대입한 값이 같은 게 아니고 그 값이 부호가 서로 반대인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이면 같아지는 거죠. 예를 들면 이겁니다. 에프에다가 일을 대입했더니 이가 나왔어요. 그럼 에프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입니까? 얘랑 부호가 반대인 거가 나오는 요런 관계. 그러면 어떻게 돼요?
F에다가 일을 대입한 게 에프 마이너스 일하고 그냥 비교하면 다르죠. 얘는 마이너스, 얘는 이니까. 얘는 이니까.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런데 그 앞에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이면 어떻게 됩니까? 같아지죠. 이런 관계를 가진 게 기함수라 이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면 일을 대입해서 이가 나오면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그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가 반대인 값이 나오는, 즉 마이너스를 붙여야, 한쪽에 붙여야 같아지는, 값이 같아지는, 모든 x에 대해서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함수가 기함수라고 하는데, 그 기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모양이 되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요, 요거 다 설명을 드릴 겁니다. 기함수의 그래프는 항상 무조건 원점을 지난다. 요것도 중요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이제 우리 수능 기출문제나 모의고사 중에 이제 기함수와 관련된 조건이 나오는 고난도 문제에서 기함수는 반드시 영 콤마 영을 지난다고 하는 이 조건이 있는 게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때 문제를 풀어보시면 알 겁니다. 그래서 기함수는 항상 영 콤마 영을 지난다. 그리고 그리고 우함수랑 비교해서 다항함수 중에서 기함수가 될 수 있는 놈은 뭐냐? 그 함수의 식의 모든 항의 차수가 홀수이면 걔는 기함수예요. 우함수랑 비교하면 우함수는 다항함수 중에서 함수의 식의 모든 항이 짝수, 모든 항이 짝수 차수일 때만 우함수가 될 수 있었는데 기함수는 반대로 홀수 차수로만 되어 있어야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러한 관계식을 갖는 함수가 왜 원점에 대해서 대칭 모양이 되고 왜 원점을 지나야 되느냐? 쌤, 원점 대칭이니까 얘가 원점을 지나야 원점 대칭 모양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기는 한데, 아니, 이거는 좀 본말이 전도된 거죠. 그죠? 요 함, 요 특징을 이용해서 원점을 지난다는 거 알아야지. 그리고 요 함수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래프가 원점에 대해서 대칭 모양인 걸 유도를 하는 거지. 이, 이 쌤이 원점 대칭 모양의 함수라면서요. 그건 결과입니다. 결과. 이, 이 관계식에 따른 결과. 그런데 그 결과를 받아들이면서 그 결과대로 해석을 해서 이 원점 대칭 모양이니까 원점을 당연히 지나야겠죠. 이렇게 얘기하면 좀 논리가 안 맞죠. 일단 해볼게요. 봅시다. 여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 관계식은 에프 일의 값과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이 마이너스를 붙으면 같아지고, 마찬가지로 에프 오의 값과 에프 마이너스 오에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같아지고요. 그러니까 부호가 반대인 값이 나온다 이거죠, 서로. 그 다음에 에프에이의 값과 에프 마이너스 에이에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같아진다. 이걸 그래프에 찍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정리를 해보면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값을 대입하면, 즉 일이나 마이너스 일 같은 값을 대입을 하면 그거에 나온 함수값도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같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나타내 보면요. 자, x를 대입한 값이 x를 대입한 값이 에프엑스가 나왔어요. 그럼 요 반대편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값이 얘랑 똑같은 높이에 찍히는 게 아니고 부호가 반대편으로 이, 이만큼 똑같은 높이만큼 올라간 거죠. 얘가 요만큼 내려왔다 그러면 얘는 위쪽으로 올라간 거잖아요. 그러면 요걸 원점을 기준으로 선을, 선분을 그어보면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양쪽의 중점이 원점이 되는, 음? 중점이 원점이 되는 원점 대칭 모양의 함수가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 요, 요, 요 값이 여기다 뭘 대입하면 이게 나왔다 그러면 얘랑 절대값이 부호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걸 대입하면은 요만큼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증명을 해볼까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x에다가 에프엑스 요, 요런 점이 있습니다. x 값을 대입한 점의 좌표와 마이너스 x를 대입한 좌표가 있다고 쳐보죠. 그러면 얘네가 부호가 반대고 절대값이 같은 애들에 해당하는 점을 두 개를 나타낸 거죠. 그럼 얘의 중점을 구해봅시다. 중점. 중점 어떻게 구해요? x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면 x좌표는 그냥 자동으로 영이네요. 그 다음 y좌표끼리 더해서 반으로 나누면 이게 중점이죠. 그런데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에프 마이너스 엑스는 요 위에 관계식에 따르면 누구랑 같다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에프엑스랑 같죠. 그러니까 이 에프엑스하고 얘를 마이너스 에프엑스로 바꾸면 얘가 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관계식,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임의의 점, 요거, 요 대칭인 두 점의 중점을 구하면 무조건 어디가 나옵니까? 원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프로 확인해 봐도 그렇고 식으로 따져봐도 그렇고 이런 관계식을 만족시키는 함수는 그래프가 원점 대칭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됐나요? 네.
신기하죠? 신기하죠? 어, 안 신기하신가요? 저는 요걸 처음에 배웠을 때 되게 신기했어요. 우와, 식의 조건에 맞게 딱 떨어진다. 우와, 막 이랬었어요. 네. 이상한가요? 아무튼 자, 그러면 얘가 왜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모양의 그래프, 이런 관계식을 가진 이 기함수가 왜 원점에 대하여 대칭인지는 그래프와 식을 가지고 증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기함수의 그래프는 왜 항상 원점을 지날까요? 자, 기함수의 관계식을 다시 여기다가 써봅시다. 이 기함수는 제가 앞에다 말을 안 했지만 기함수가, 이게 기함수가 되려면 어떤 x 값을 대입해서도 이 관계식이 성립하는 거예요. 그쵸? 어떤 건 성립하고 어떤 건 성립을 안 하면 그거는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기함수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즉 여기다 일을 대입하다 x에다, 아이고 이거 잘못 썼네요. 죄송해요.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야죠. x에다가 일을 대입하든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든 영을 대입하든 오를 대입하든 항상 이 관계식이 만족하는 게 기함수입니다. 그렇다면 x에 영을 대입해 볼게요. 그러니까 영, 에프 영이 어느 점인지를 지금 알아보겠다 이겁니다. 그럼 이 관계식에다가 x에 영을 대입하면 에프 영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영인데 그냥 영 아닙니까? 이항해 보세요. 이 에프 영은 얼마? 영. 어? 그러니까 에프 영은 이게 우함수가, 아니 기함수가 어떤 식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관계식을 만족하면 에프 영의 값은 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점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됐습니까? 됐지요? 자, 그래서 보죠. 보죠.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기함수라고 하는 놈은 원점을 기준으로 점대칭 모양, 원점에 대해서 점대칭, 뭐 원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 원점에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 이 그래프의 모든 점들이 짝이 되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점이 존재하는 그래프가 되더라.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설명드린 거 있죠. 반드시 영, 영을 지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볼게요. 왜 다항함수 중에서 기함수가 되려면 차수가 모두 홀수 차수가 돼야 되느냐? 요거죠. 우함수에서 이미 했기 때문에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이게 기함수인지 확인하려면 에프엑스의 식과 에프 마이너스 엑스의 식을 비교를 해서 우함수는 요게 같으면 우함수였고요. 그쵸?
근데 요 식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같아지면 기함수. 근데 이것도 성립 안 하고 이것도 성립 안 하면 우함수도 기함수도 아닌 거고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이게 기함수라고 했는데 진짜 맞나 보자고요. 맞나 봅시다. 확대해 볼까요? 식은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오엑스 세제곱 요거 삼 차 홀수 차수죠. 플러스 이엑스 요거 일 차 홀수 차수죠. 그러니까 에프엑스의 식은 이렇게 돼요. 근데 이 식의 f에다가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식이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까요? 마이너스 오하고 여기 괄호 안에 마이너스 x하고 이거 전체 세제곱, 그 다음 이 마이너스 x 하면 어떻게 됩니까? 뭐예요? 요거 요거 마이너스의 세제곱을 하니까 마이너스가 나가면서 이거 플러스 오 엑스 세제곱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죠. 즉, 즉 보세요. 마이너스 오 엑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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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프엑스하고 에프엑스가 얘인데 에, 에프 마이너스 x가 자, 보, 보자고요. 얘가 이거고요. 그리고 얘가 지금 이겁니다. 그럼 얘한테 뭘 붙이면, 마이너스를 붙이면 이 두 식이 똑같아지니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랑 같다. 이게 어떤 x든지 항상 이렇게 성립한다라는 걸 식으로 확인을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홀수 차수가 있어야만 모든 항의 부호가 반대로 바뀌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얘 이, 이 마이너스 x를 대입한 식의 전체에다 마이너스를 하면 원래 거랑 같아지게 되기 때문에 홀수 차수로만 항이 구성이 되어 있어야 이게 다항함수 중에 기함수가 될 수 있구나라는 것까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되셨습니까? 자, 어, 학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함수, 기함수를 배웠다라고 하면 내가 이제 함수에 대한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풀 준비가 됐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학교 시험에는 우함수, 기함수가 많이 나오진 않겠지만 내가 나중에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서 수능을 준비하고 모의고사도 신경을 써야 되는 이런 상황이면 반드시 도움이 될 거고요. 선생님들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던 우함수, 기함수의 개념을 한 번 더 정리하시고, 이제 가르치는 애들이 이걸 대비해야 될 학교들이 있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그때 선택적으로 효율적으로 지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함수, 기함수는 조금 내용이 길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갔고요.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